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나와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한 마음으로 바라보도록 하십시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으로 나와왔습니다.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의 삶의 하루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목자 되신 음성을 따라서 끝까지 나아가는 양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54장 내 주의 보혈은, 우리를 위한 예수님의 보혈을 함께 생각하면서 찬양합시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나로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레위기 5장 14절에서 6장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5대 제사 중에서 마지막 제사인 속건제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 중에 범죄하였으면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리되 네가 지정한 가치를 따라 성소의 세겔로 몇 세겔 은에 상당한 흠없는 숫양을 양떼 중에서 끌어다가 속건제로 드려서 성물에 대한 잘못을 보상하되 그것의 5분의 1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건제 숫양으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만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 중에 범하여도 허물이라 벌을 당할 것이니 그는 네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 제물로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가 부지 중에 범죄한 허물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이는 속건제니 그가 여호와 앞에 참으로 잘못을 저질렀음이니라.
제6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이 모든 일 중에 하나라도 행하여 범죄하면 이는 죄를 범하였고 죄가 있는 자니 그 훔친 것이나 착취한 것이나 맡은 것이나 잃은 물건을 주운 것이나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 그 본래 물건의 5분의 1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그 임자에게 줄 것이요 그는 또 그 속건제물을 여호와께 가져갈지니 곧 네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제물을 위하여 제사장에게로 끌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는 무슨 허물이든지 사함을 받으리라.
속죄제에 대해서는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고 또 잘 아시죠? 그런데 속건제에 대해서는 잘 아는 분이 별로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속건제가 속죄제와 다른 점을 한마디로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요. 어떤 재산상의 피해를 입혔을 경우에 드리는 제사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속건제는 하나님께 제물을 바치는 것만으로는 이게 끝나는 게 아니고요. 반드시 피해에 대한 배상까지 해야만 되는 것이 바로 이 속건제입니다. 즉, 속건제는 속죄제 플러스 배상, 이렇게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여호와의 성물에 피해를 입혔을 경우입니다. 15절을 보시겠습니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 중에 범죄하였으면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리되 네가 지정한 가치를 따라 성소의 세겔로 몇 세겔 은에 상당한 흠 없는 숫양을 양떼 중에서 끌어다가 속건제로 드려서. 여호와의 성물에 대해서 부지 중에 범죄한 게 뭔지에 대해서는요, 22장과 27장에 나오게 되는데요. 제물들 중에서 제사장의 몫에 손을 댄 경우 또는 하나님께 봉헌된 그 물건들의 손을 댄 경우를 의미합니다. 그럴 때에는 흠없는 숫양을 속건제물로 바쳐야 되는데요. 모세가 판단한 피해액에 상응하는 숫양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니에요. 16절을 보시겠습니다. 성물에 대한 잘못을 보상하되 그것의 5분의 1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건제의 수량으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피해액의 20%에 해당하는 금액을 더해서 제사장에게 갖다 줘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속건제물은요, 이 재산상의 피해를 입힌 것에 대해서 5분의 1, 20%를 더해서 갚아야만 죄사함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두 번째 경우는 좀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17절입니다. 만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중에 범하여도 허물이라 벌을 당할 것이니. 이 속죄제를 드려야 하는 경우하고 어떻게 다른지 이게 참 모호합니다. 어쨌든 오늘 본문에서는요, 그런 경우에도 이 속건제를 드려야 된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18, 19절입니다. 그는 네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제물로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가 부지중에 범죄한 허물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이는 속건제니 그가 여호와 앞에 참으로 잘못을 저질렀음이니라. 모세가 정한 가치대로 흠없는 숫양을 속건제물로 바쳐야 한다라고 하는 건 똑같은데, 근데 이 두 번째의 경우에는 20%를 더해야 된다라고 하는 내용은 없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주석들을 찾아봐도 이렇다 할 어떤 해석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의 경우로 넘어가겠는데요. 이웃에게 피해를 입혔을 경우입니다. 6장 2절 3절을 보시겠습니다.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이 모든 일 중에 하나라도 행하여 범죄하면, 모두가 다 이 재산상의 피해를 입힌 경우이죠. 하나하나 혹시 나에게는 해당되는 게 없는지 우리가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남의 잃은 물건을 주운 것을 주인에게 돌려주지 않고 시치미를 떼는 것, 여러분 이것도 도둑질과 마찬가지의 죄로 취급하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속건제를 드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속건제를 드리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요, 이 피해를 입힌 것에 대해서 배상하는 일이었습니다. 4절 5절을 보시겠습니다. 이는 죄를 범하였고 죄가 있는 자니 그 훔친 것이나 착취한 것이나 맡은 것이나 잃은 물건을 주운 것이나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 그 본래 물건의 5분의 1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그 임자에게 줄 것이요. 자신이 피해를 입힌 금액의 5분의 1, 그러니까 20%를 더해서 주인에게 돌려줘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속건제물로 제사를 드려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6절 7절입니다. 그는 또 그 속건제물을 여호와께 가져갈지니 곧 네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 없는 숫양을 속건제물을 위하여 제사장에게로 끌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는 무슨 허물이든지 사함을 받으리라. 모세가 정한 가치만큼의 흠 없는 숫양을 제사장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 속건제를 드리면 그러면 속죄를 받을 수 있다 말씀하십니다.
이와 같이 속건제는요, 피해를 끼친 것에 대한 배상까지 포함되는 게 특징인데요. 그리고 속건제물을 드리기 전에 먼저 배상을 해야만, 그래야만 속건제물을 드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떠오릅니다. 마태복음 5장 23, 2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이 말씀을 보면 화목제에 해당되는 말씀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동시에 속건제에도 해당되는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요, 피해액의 20%를 더해서 배상해야 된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출애굽기 22장에서는요, 그보다 훨씬 더 큰 배상을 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22장 1절에서 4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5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4마리로 갚을지니라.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를 쳐 죽이면 피 흘린 죄가 없으나 해 돋은 후에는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도둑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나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 그 도둑질한 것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질한 것이 살아 그의 손에 있으면 소나 나귀나 양을 막론하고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최소한 피해액의 2배, 또 경우에 따라서는 많게는 5배까지 배상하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오늘 본문과는 굉장히 이 차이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대부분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요, 오늘 본문의 경우에는 죄를 범한 사람이 스스로 이 죄를 깨닫고 자발적으로 사죄를 하는 경우에 해당이 되고, 또 출애굽기 22장인 경우에는 죄를 숨기려다가 탄로가 난 경우를 의미한다, 이렇게 보더라고요. 네, 그렇게 보면 무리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처럼 남에게 손해를 끼치는 죄를 범했을 때에는요, 반드시 피해액보다 더 큰 배상을 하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잘못을 범했는데, 그런데 당사자에게는 아무런 사죄나 배상을 하지는 않은 채 하나님께만 회개하고 끝나는 것, 여러분 이것은 옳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것만으로 이 간편하게 문제를 해결된 것으로 여기고 싶은 게 이게 바로 사람의 악한 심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한때 큰 반향을 일으켰던 영화가 있습니다. 밀양이라고 하는 영화인데요. 여러분 밀양 영화 보셨습니까? 그 영화에서 이와 같은 잘못된 회개가 얼마나 악한 것인지에 대해서 굉장히 강렬하게 보여줬습니다. 주인공의 어린 아들을 유괴한 후에 살해한 이 살인범이요, 감옥에 갇히게 됐습니다. 주인공은 아들이 죽은 일로 인해서 극심한 고통을 당하다가 결국은 교회로 가서 이 용서의 중요성을 깨닫고 범인이 갇힌 감옥으로 찾아가게 됩니다. 그리고는 어렵사리 얘기를 해요. 주님의 사랑으로 당신의 죄를 용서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들은 범인은요, 자신도 감옥에서 예수님을 믿게 됐기 때문에 이미 죄 용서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 용서를 받아서 마음이 너무나도 편안하다고 대답을 한 겁니다. 이 말을 들은 주인공은 굉장히 큰 충격과 상처를 받게 돼요. 그리고는 다시금 고통으로 몸부림치기 시작을 하죠. 어떻게 자신이 범인을 용서하기도 전에 하나님이 먼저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냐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에 대한 원망을 하게 되죠. 이 영화는 기독교에서 말하는 죄 용서, 죄 사함이 정말 터무니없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피해자에게는 더 큰 피해를 입히는 것이다 라고 일침을 놓습니다. 이게 바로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의 죄 사함, 죄 용서에 대해서 갖고 있는 이미지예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뿐만 아니고요. 이 세상 사람들은 성경을 몰라서 그렇다 치고 실은 교회에 오래 다닌 사람들조차도 이게 바로 죄사함의 전부다라고 알고 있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만 사함받으면 된다는 거죠. 속죄제만 아는 겁니다. 속건제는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용서받으면 그걸로 끝이다 라고 여기는 겁니다. 밀양의 살인자는요, 사실 속건제를 드렸어야 됩니다. 주인공의 어린 아들을 죽인 것은 이 무엇으로도 배상할 수 없겠지만요, 하나님께 죄사함을 받았다고 말하기 전에 주인공에게 먼저 진심 어린 사죄를 했어야 합니다. 그게 바로 속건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밀양의 살인자를 보면서 치를 떨어요. 아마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그랬을 겁니다. 그런데 사실 그렇게 치를 떠는 우리 역시도요, 이 피해자에게 직접 사죄하고 또 최대한 보상하려고 하는 거, 여러분 이걸 어떻게든 피하려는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간편하게 몇 마디 말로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으로 죄사함 받았다고 하면서 죄책감을 툴툴 털어내려고 하는 것, 이게 바로 우리의 악한 마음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럴 때 피해자는 더욱 큰 상처와 아픔을 겪을 수밖에 없는 거죠. 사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저조차도요, 그동안 이 속건제를 드려야 되는 잘못을 범했는데도 불구하고 속건제를 드리지 못했던 일들이 참 많이 떠오릅니다.
속건제를 드리면 사실은 정말 큰 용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 자신의 잘못을 스스로 먼저 인정하는 용기가 필요하죠. 그리고 피해를 끼친 잘못을 한 상대방에게 찾아가서 내 잘못을 말하면서 사죄를 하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어려워지는 한이 있더라도 피해를 끼친 것 이상으로 배상하리라는 그런 용기와 결단도 필요합니다. 이게 바로 속건제의 어려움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속건제를 대부분 사람들이 피하고 속죄제만으로 그냥 다 무마하려고 하는 어떤 이런 마음을 가지게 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용기를 내서 속건제를 드려야 될 잘못을 범했다면 반드시 속건제사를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우리가 사죄해야 될 것들을 사죄하고 배상해야 될 것들을 배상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속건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러면 피해자에게 사죄하고 배상만 하면 그걸로 끝입니까? 그게 아니죠. 반드시 제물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속건 제사를 드려야만 됩니다. 사람에게 잘못한 건데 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될까요? 오늘 본문의 6장 2절 보시겠습니다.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등등 사람에게 잘못한 것. 남에게 피해를 입히는 죄를 범한 이유가 뭐라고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까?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해서 범한 것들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가 사람에게 죄를 범하는 이유는요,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해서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죄를 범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사람에게 죄를 범하는 것은요, 그 잘못을 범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한 것입니다. 여러분, 십계명을 다 아시죠? 십계명을 순서대로 전체적으로 다 암송하지 못해도 여러분 그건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1계명부터 4계명, 하나님에 관한 계명만 잘 지키면 되겠습니까? 아니죠. 5계명부터 10계명까지의 사람을 향한 계명, 사람에 대한 계명도 잘 지켜야 됩니다. 사실 알고 보면요, 5계명부터 10계명을 어기는 이유가 뭐냐 하면 1계명부터 4계명까지를 어기기 때문입니다. 10계명만 아니고요, 율법에도 사람에 대한 계명이 얼마나 많은지 우리는 성경을 들춰보기만 해도 금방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에 대한 계명을 어기는 거는요, 사람에게 죄를 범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께 죄를 범한 겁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레위기 25장 17절에 보시면 너희 각 사람은 자기 이웃을 속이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웃을 속이지 말라고 하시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말씀하셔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웃을 속이지 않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방법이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말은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무시하고 이웃을 속이면 이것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증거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해를 입힌 사람에게 사죄와 배상을 당연히 해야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도 반드시 속죄를 받아야 된다 라고 하는 뜻이죠. 앞서 속죄제에 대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한한 세상의 것으로는요, 사람의 죄가 사해질 수가 없습니다. 사죄와 배상만으로는 영원한 죄사함을 받을 수 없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남에게 피해를 입히는 죄를 범했을 경우에는요, 속죄제만으로는 안 되고 반드시 속건제로 드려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속건제를 드려야 될 사안인데 속죄제만으로 끝내버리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한국교회의 이 죄사함에 대해서 세상 사람들이 비난하고 조롱하는 겁니다. 이건 굉장한 오해이고요. 우리도 너무나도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속건제가 더욱더 활발하게 교회 안에서 드려져야 돼요. 우리 모두가 속건제를 드려야 될 사항에 대해서는 속건제를 드리는 용기 그리고 그런 믿음을 갖도록 합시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 속건제로 드려야 될 사안을 속죄제로만 간편하게 끝내려고 했던 우리의 이 잘못을 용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속건제를 드려야 되는데 미처 사죄하거나 배상을 하지 못해서 지금까지도 우리의 잘못 때문에 아픔과 고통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주님, 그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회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에게도 속건제를 드릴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주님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속건제로 인해서 서로 용서해주고 용서받는 그와 같은 관계를 통해서 예수님 안에서 화목한 관계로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는 주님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주님 없이는 올바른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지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무슨 기도를 드려야 될까 생각하시고 함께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오늘도 중보 기도를 잊지 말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